안녕하세요. 자기 주제도 모르고 날뛰는 신우와 그런 신우를 어쩌지 못하는 시댁 때문에 고생하는 30대 여성이에요. 남편과는 같은 대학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며 알게 된 사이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그저 좋은 선후배 사이로 지냈네요. 그러다 본격적으로 연애를 시작하게 된 건 남편과 저 두 사람 다 사회인이 되고 난 이후였어요. 위치적으로 가까운 회사에 근무하고 있기도 했고 부서도 비슷하다 보니 이런저런 대화를 나눌 기회가 많았는데 그 과정에서 남편이 저에게 먼저 호감을 보이더라고요. 이후로 남편의 지극한 정성에 제가 마음의 문을 열고 정식으로 사귀게 되었지요. 그리고 2년 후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고요. 저는 이때만 하더라도 남편과 제 앞날에 앞으로 꽃길만 있을 줄 알았네요. 기쁜 마음으로 프로포즈를 받아들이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의 본가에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이었어요. 그리고 그날 처음으로 신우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장본인 말이에요. 신우는 현관에 들어선 저를 아래 위로 힐끗 훑어보고는 뭐가 그렇게 기분이 나빴는지 방문을 쾅 닫으며 자기 방으로 들어가대요. 그게 신우가 저를 보고 처음 보였던 행동입니다. 그러니 저라고 처음부터 신우에게 좋은 마음을 가질 순 없었지요. 그리고 그날 저는 시댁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말씀하시기를 저도 마음에 들고 결혼도 시키고 싶지만 보다시피 당신 맏딸 그러니까 신우가 아직 짝을 못 만난 게 안쓰러워 그런다며 주변 사람들 눈도 있고 당신 딸 기분도 있으니 일단은 신우를 먼저 보냈으면 좋겠다 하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저희더러 기다리라는 소리였지요. 당시 제 나이 31, 남편 나이 33이었습니다. 결혼을 논하기에 절대로 이른 나이는 아니었지요. 그런데 밑도 끝도 없이 신우 시집 갈 때까지 일단 기다리라 하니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문제는 친정 부모님께선 이미 제가 남편에게 프로포즈를 받았다는 것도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다는 사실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하지만 거짓말을 하기도 그렇고 해서 결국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아버님이 하셨던 말씀 그대로 전했습니다. 신우가 먼저 시집을 가야 저희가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다고요. 친정 부모님은 그건 말도 안 된다며 펄쩍 뛰셨습니다. 그렇게 무턱대고 기다리다가 저랑 남편이랑 틀어지기라도 하면 그때는 제 젊은 날을 어디 가서 보상받냐는 걱정이셨지요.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었으니 저도 걱정과 고민이 많았네요. 결국 한 달쯤 지났을 무렵 제가 먼저 남편에게 이별을 고했습니다. 사랑도 이별도 결혼도 모든 게 타이밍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저와 남편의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것 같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남편에게 까놓고 말해서 신우가 애인이라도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것도 아닌데 언제 애인 만나서 연애하고 시집가고 그러겠냐고. 아무리 짧게 잡아도 1년은 더 걸릴 것 같은데 난 그 정도의 인내심이 없다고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자기에게 기회를 한 번만 달랍니다.
자기가 어머님 아버님과 이야기해보고 이 상황을 해결해 보이겠다면서요. 남편이 어찌나 비장하게 매달리던지 솔직히 별 기대는 없었지만 알겠다 했네요. 그리고 한 2주 정도 시간이 흘렀던 것 같아요. 어찌나 남편이 감감무소식이던지 좀 너무하다 싶더군요. 나중에는 짜증도 나서 정말 마음을 접으려고 하려던 그때 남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남편이 말하기를 아버님 어머님이 저희 먼저 결혼하라고 허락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남편이 중내사내하면서 거의 생쇼를 했던 모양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아버님 어머님의 허락까지 받고 나서야 친정 부모님도 닫았던 마음의 문을 다시 열어주셨고 그렇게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때 끝까지 신우에게는 축하한단 말 한마디 못 들었어요. 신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자면 솔직히 제가 뭐라고 남을 이러쿵저러쿵 평가하겠습니까만 그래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으니 조심스레 해보겠습니다. 외모부터 말해볼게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예쁘지도 못생기지도 않은 평범한 외모였어요. 마르거나 뚱뚱한 것도 아니었고 대학을 졸업한 후에는 중소기업이긴 했어도 착실히 회사 생활하고 있었고요. 다만 성격에 있어서는 솔직히 저는 좋은 말은 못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우와 저는 처음부터 잘못 끼워진 단추처럼 어긋나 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식을 올린 이후에도 신우도 저도 딱히 나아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고요. 이걸 가지고 시부모님께서는 아랫사람인 제가 먼저 해에 실실 웃으며 다가갔어야 했다고 탓을 하셨는데 그렇게 치면 윗사람인 신우가 먼저 너그럽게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던 것 아니냐고 따져묻고 싶었네요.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언젠가 온 가족이 다 같이 모여 식사를 하던 때였는데요. 우연히 신우가 저랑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젓가락을 딱 내려놓으면서 밥맛이 떨어졌다나요? 그리고는 아직 어머님 아버님 식사도 끝나지 않았는데 먼저 자리를 뜬 적도 있어요. 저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신우 뒷모습만 쳐다봤고요. 그리고 남편을 통해서 그날 제가 신우의 그런 행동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는 이야기가 아버님 어머님 귀에 들어갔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아버님 어머님께선 당신들 딸이 그럴 리 없다면서 혹시 제가 신우에게 무슨 자격지심이라도 있는 거 아니냐고 하시더래요. 어이가 없었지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신우한테 자격지심 느낄 이유가 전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 밖에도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열거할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로 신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았어요. 신우가 대놓고 사람을 괴롭히는 건 아닌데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눈치를 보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거든요. 그러니 제가 미쳤다고 먼저 다가가고 싶었겠어요?
그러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께서 긴히 하실 말씀이 있다며 저와 남편을 불러다 놓고는 대뜸 돈 1,000만 원을 건네주시대요. 이렇게 표현하긴 뭐하지만 평소에도 돈이라면 정말 벌벌 떠시는 분들이거든요. 결혼할 때도 시집 안 간 신우가 있지 않냐면서 딱 2천만 원 보태주셨는데 그거 보태주시면서도 어찌나 죽는 소리, 앓는 소리를 하셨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런 분들이 대뜸 1,000만 원을 꺼내놓으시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시나 지레 겁부터 나더라니까요. 그리고 뒤이어 아버님이 하신 말씀은 어찌나 황당하던지 말문이 다 막히더군요. 당시 시댁은 대전이고 저희는 서울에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우가 서울로 이직을 해야 남자를 좀 만날 수 있을 것 같다면서 서울로 올라가고 싶다 했답니다. 그리고 아버님께서는 시집도 안 간 처녀를 혼자 살게 둘 순 없지 않냐면서 신우를 저희 집에서 데리고 있어달라 하셨지요. 이건 뭐 생각해보고 말고 할 것도 없었어요. 그 자리에서 싫다고 말씀드렸지요. 그런데 아버님께서는 딱 반년만이라면서 반년 동안 신우가 이직을 못하거나 남자를 못 만나면 당신이 머리채를 잡아서라도 끌고 나올 거라면서 저한테 통사정을 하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이렇게 돈까지 주면서 부탁을 하겠느냐고요. 그리고 솔직히 아버님의 그런 모습을 처음 봤거든요. 남편도 살면서 처음 봤다고 엄청 당황해했어요. 그래서 결국 그래 평생도 아니고 반년이니까 먹여 살리라는 것도 아니니까 돈도 주신다니까 말 그대로 이유란 이유는 다 끌어다가 스스로에게 합리화를 시키고는 알겠다 했습니다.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돈 1,000만 원 없어도 사는데 돈이 웬수라고 정말 뭐에 미쳐서 그러겠다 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때는 결국엔 좋은 며느리 착한 며느리가 되고 싶었던 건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게 신우와의 합가가 결정되었어요. 그리고 신우가 온 지 하루가 지나기도 전에 저는 후회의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우 짐은 어찌나 많고 또 시댁에서 키우던 개까지 데려올 줄은 몰랐거든요. 집에 오자마자 떡하니 거실 한쪽에 개 오줌패드 깔아놓고 밥그릇 물그릇 꺼내놓고 장난감 던져놓고 순식간에 집이 말 그대로 개판이 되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개를 예뻐라 하질 않으니 신우가 외출할 때마다 개를 자기 방에다가 넣어놓고 나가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러고 나면 개가 문을 긁어대면서 정말 하루 종일 울고 짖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 개소리가 얼마나 크던지 오죽하면 아파트 관리실에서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고 방송을 해댈 정도였다니까요. 결국 한 달쯤 지났을 때 제가 신우더러 개 좀 어떻게 하라고 말을 했어요. 형님이랑 같이 살기로 마음먹을 때만 하더라도 개까지 데려올 줄은 상상도 못했다고요. 그러자 한다는 말이 지금 자기더러 개를 버리라는 거냐면서 저더러 어디 가서 그런 소리 하지 말래요. 무식하다고 욕먹는다나요? 어이가 없어서 저도 신우더러 남의 집에 얹혀 살면서 개까지 키운다는 소리 어디 가서 하지 말라고 진짜 욕먹는다고 받아쳐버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 아파트 리모델링까지 싹 해서 들어온 건데 형님개가 방문도 다 긁어놓고 막말로 이거 다 물어줄 거냐고 쏘아댔지요. 그러자 신우가 한다는 말이 아버님이 1,000만 원 주지 않았냐면서 그 돈으로 고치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 돈이 그러라고 주신 돈이었냐고? 알겠다고 수리하는데 쓰고 남은 돈은 돌려드릴 테니 형님은 짐 빼서 내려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신우도 더 할 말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며칠 뒤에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올라오셔서는 개를 데리고 가셨거든요. 그런데 저더러 어쩌면 그렇게 매정하고 야박하냐면서 너랑 나랑 계약서를 쓴 건 아니지만 그렇게 따질 거 다 따지고 하는 게 보기 좋지는 않다고 한마디 하시대요. 솔직히 지금도 제가 경솔했다거나 잘못했다는 생각은 조금도 안 들어요. 아버님 어머님 탓을 하고 싶지도 않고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시부모님도 어쩔 수 없었나 보다고 생각할 뿐이지요. 아무튼 두 분이 개를 데리고 가면서 자연히 신우는 저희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문제를 해결해 주었으니 약속대로 계속 신우와 같이 지내라 하셨는데 저도 달리 반박할 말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그날 이후로 신우가 사람을 정말 미치게 만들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제가 개를 안 키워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개가 죽은 것도 아니고 본가로 내려간 것뿐인데 개 보고 싶다고 아침 저녁으로 훌쩍거리고 징징거리고 유난도 그런 유난이 없더라고요. 아니 데리고 있는 동안 엄청나게 예뻐했으면 몰라요. 한 달 내내 데리고 있으면서 샤워 한 번 시켰고 산책도 일주일에 두세 번이나 나갔나? 오죽했으면 저랑 남편이 퇴근 후에 데리고 나가서 산책을 시켰겠어요. 그런데 가고 나니까 보고 싶어 죽겠다며 우울하네 어쩌네. 개 짖는 소리가 없어지니까 신우 질질 짜는 소리로 환장하겠더군요. 결국 이번에는 남편이 먼저 나서서 어머님께 신우 좀 어떻게 해보라고 하소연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그게 다 정을 쏟을 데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겠냐며 이참에 남자라도 하나 소개시켜주라 하시더래요. 그런데 남편은 말이 좋아 소개팅이지 결혼 전제로 맞선 자리 놔주는 건데 직장에서 괜히 말 나오는 거 싫다고 대번에 거절을 한 모양이에요. 그러자 그 불똥이 저한테 튀어서는 어머님께서 저더러 저 다니는 은행에 괜찮은 남자 없냐고 자리 좀 만들어 보라시대요. 하지만 저라고 해서 남편이랑 상황이 별반 다르지 않았거든요. 차라리 친구나 지인이면 모를까 그것도 아니고 신우를 어떻게 같은 직장 사람한테 소개를 시키겠어요. 뒤에서 무슨 말이 나올 줄 알고. 그래서 직장에서는 좀 곤란하고 아무튼 한번 알아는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쉽지가 않았어요. 막말로 시부모님이 신우 시집 보낼 때 집 한 채에서 보낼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신우가 뭐 하나 특출나거나 대단한 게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런가. 벌써 신우 나이만 말해도 상대 쪽에서 손사래를 치기 일쑤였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대로 그런 상황이 민망하고 남사스러워서 고개를 들 수 없었고요.
그러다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41살에 정육점을 한다는 남자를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나본 것은 아니지만 건너 듣기로는 사람이 수더분하니 괜찮다고 하대요. 젊은 날 오로지 돈만 벌다가 결혼할 시기를 놓쳐서 그렇지 집도 있고 정육점도 세 군데나 운영하고 있다고요. 솔직히 제3자의 입장에서 보자면 뭐로 보나 남자가 아깝다 싶었지요. 하지만 남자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신우가 보인 반응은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신우가 저더러 어디 그런 늙다리를 자기한테 갖다 대는 거냐며 몹시 기분 나쁜 티를 냈거든요. 자기랑 3살 차인데 늙었다고 툴툴거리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황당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신우더러 동갑내기나 연하를 만나려면 형님이 먹여 살려야 할지도 모르는데 자신 있냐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하지만 신우는 제가 자기한테 일부러 그런 소리를 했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는지 계속해서 자기가 원하는 이상형에 대해 떠들어댔습니다. 일단 키는 180은 넘었으면 좋겠고 직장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어본 회사에 다니고 있어야 한대요. 그리고 월급으로 한 달에 1,000만 원씩은 가져다 주면 좋겠다나요? 그쯤부터는 사회생활을 10년도 넘게 했다는 사람이 어떻게 저리 현실 파악을 못하나 싶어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하지만 다른 무엇보다도 저를 난처하게 그리고 화가 나게 만들었던 건 이후로 신우가 보인 행동이었습니다. 다 큰 성인 남녀가 만나는 자리다 보니 굳이 제가 신우랑 같이 나가 중간에서 인사시키고 그럴 필요는 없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신우에게 남자 연락처를 주었는데 솔직히 저는 신우가 연락을 안 할 줄 알았어요. 만나기 전부터 불평불만이 끊이질 않았으니까요. 저 아닌 누가 봤어도 신우가 그 소개팅인지 맞선인지에 관심이 없다고 느꼈을 거예요. 하지만 예상과 달리 신우가 먼저 그 남자에게 연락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신우가 차인 모양이대요. 신우는 자기가 차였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듯 했어요. 늙다리 주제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런데 그렇게 퍼부어봤자 듣는 사람이라곤 저랑 남편뿐이었고 저희 둘 중 누구도 신우 편에서 말을 하진 않았거든요. 그랬더니 신우는 그게 더 심통이 났던 건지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그 남자랑 한통 속인 거 아니냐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신우를 창피 주려고 일부러 그런 남자를 소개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대더라고요. 피해의식도 정도가 있지. 그래도 처음엔 여러모로 안 됐기도 했고 안쓰러운 마음도 들어서 절대 그런 게 아니라고 신우를 어르고 달랬어요. 하지만 제가 그럴수록 신우는 기고만장해서는 저를 가만두네 안두네 아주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또다시 한 달 가까이 시달린 제가 이러다간 정말 돌아버리겠다 싶어서 어머님께 하소연을 했네요. 그런데 어머님마저 제 탓을 하시더라고요. 처음부터 제대로 괜찮은 남자를 소개해줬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 아니냐면서. 그러면서 당신도 사실은 저한테 서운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은행에 다니니까 최소한 은행원은 소개해줄 줄 알았다면서요. 그리고는 신우 서운한 마음도 달랠 겸 두세 명 정도 더 자리를 만들어 보라대요. 돈도 1,000만 원이나 받지 않았냐면서요. 그 말을 듣는데 어이가 없는 거예요. 솔직히 지난번 방문 수리 때도 그렇고 제가 달라고 한 돈도 아닌데 그거 1,000만 원 들려주고는 신우는 신우대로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자꾸 그 돈을 들먹거리니 무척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께 순전히 저랑 신우랑 같이 살아주는 대가로 주신 돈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 말씀이 그런 뜻도 있고 신우 시집 보내라는 뜻도 있고 그런 거라는데 망치로 뒤통수를 한 대 딱 맞은 느낌이었어요. 정신이 확 들면서 마치 함정에 빠진 기분까지 들더라니까요. 결국 저는 남편과 상의 끝에 돈의 일부를 돌려드리더라도 신우를 내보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신우가 저희와 함께 산 지 이제 막 4개월 차에 접어들던 시기였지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크게 화를 내셨어요. 걔 데려가래서 데려갔더니 이젠 뭐가 불만인 거냐면서 저더러 신우한테 좋은 혼사자리 하나 소개 좀 해주라니까 그게 싫어서 신우를 내쫓느냐고 세상 천지에 저 같은 며느리 저 같은 올케가 어디 있냐입니다. 저는 그저 죄송하단 말씀 말고는 드릴 말씀이 없었어요. 솔직히 억울하긴 했지만 괜히 이것저것 따지다가 신우가 저희 집에 눌러앉게 될까봐 무서워서 말조심 입조심을 한 것도 있고요. 어머님 아버님 두 분은 저를 달래다가 화도 내셨다가 그런데 이도저도 씨가 안 먹힌다 싶으셨는지 대뜸 하시는 말씀이 그럼 1,000만 원을 다 내놓으랍니다. 6개월을 못 채웠으니까 이건 저나 저희 남편한테 책임이 있는 거라면서요. 그리고는 신우가 저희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었으니 그거에 대한 피해 보상도 어쩌고 하는데 아니 신우만 자식인가 내 남편은 당신 자식이 아닌가 싶어서 어처구니가 없더군요. 그리고 남인 저도 그렇게 느꼈으니 당사자인 남편은 얼마나 기분이 더러웠겠어요? 남편이 저더러 1,000만 원을 일수로 나눠서 신우가 저희 집에 있었던 기간만큼 빼고 신우가 우리 냉장고에서 말도 없이 꺼내 먹은 것도 다 계산하랍니다. 신우가 샤워하면서 쓴 물, 뭐 해먹는다고 쓴 가스 그런 것도 대충이라도 다 계산하고 신우네 강아지가 망가뜨린 문짝도 다 거기서 빼래요. 아주 남편이 도끼가 올라서는 이런 한 푼도 손해보지 않겠다는 식으로 나를 세우더라니까요. 그렇게 뺄 거 다 빼고 나니까 저희가 아버님께 돌려드릴 돈이라곤 120만 원 남짓 남더군요.
그 돈을 남편이 아버님께 계좌로 보내드렸고 신우도 그런 남편의 냉정한 모습에 꽤나 충격을 받았는지 막판에는 별말 없이 고분고분 짐을 싸서 시댁으로 내려갔어요. 하지만 그렇게 내려간 신우 모습에 어머님 아버님은 다시 한번 충격을 받으셨는지 그대로 저희 집으로 쫓아와 욕을 욕을 퍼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에 질려버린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더러 당분간 보지 말고 살자며 먼저 선을 그었지요. 저는 솔직히 워낙 남편이 세게 나가니까 편했다고 해야 할지 한마디로 남편 등 뒤에 숨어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지금까지 신우는 물론이고 어머님 아버님과도 연락하지 않고 지내고 있습니다. 솔직히 남편 속은 어떨지 몰라도 저는 너무 편하고 스트레스도 안 받아 좋네요. 신우는 아마 저렇게 계속 어머님 아버님하고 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신우에게 주제 파악 좀 하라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세상이 그렇게 당신한테만 친절할 리가 없다고요.